아이, 재밌어.
どんな内容だろう。
<laughs> 이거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뭔 소리야, 미친 거니?
フォールドを感じる。
Unknown 9 어웨이크닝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쟁쟁한 똥겜들 중에서도 똥겜이라고 하는데요. 자, 59,800원을 주고 샀습니다.
次に閃光の走り、サイクルが生まれた。
레이카, 그렇게 주기가 탄생했다.
地球の自転、季節の 移ろい、幾万回と繰り返される学び、 あまたの文明を築き、今や夢の ごとき、同時に衰退の種となった。
아, 이거 1호 더빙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로 했어. 아무튼 대충 이제 spiritual한 이 세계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중. 고대 문명이 높은 경지에 이르렀지만 멸망을 했다.
やがて塵と化し。
근데 이게 게임이나 뭐 문학이나 영화나 너무 그걸 판단하려는 스탠스가 그 자세가 되면은 그 제대로 못 봐. 그냥 자연스럽게 봐야지. 자연스럽게. 지금까지는 뭐 나쁘지 않네요. 아, 근데 나 4090 4K인데 왜 해상도가 좆구리지? 아, 캐릭터 퀄리티가 왜 이따위야? 아, 왜 눈은 왜 저래? 형이 평가하지 말라면서. 아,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 흔한 언리얼 똥겜 퀄리티인데 그냥? 아, 그리고 왜 표지랑 달라 캐릭터가 왜? 아, 왜 이렇게 생겼는데 왜? 자, 아무튼 최고 옵션으로 다시. 아, 이게 에픽이라고? 다크샷이야 그냥. 아, 얼굴 왜 이렇게 생겼다며. 아, 왜 이렇게 생겼냐고! 59,800원. AV 표지도 이 정도로 사기는 안 쳐야. 프레임 드랍 뭐야? 4090에 이따위 그래픽이 왜 프레임 드랍이 걸리는데? 아, 120프레임 사수가 안 돼 이게? 이게 그래픽카드 온도가 왜 올라가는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이쁜데 지금 조명 같은 게 쓰레기야 지금 이 게임에서. 조명 같은 게 그냥 전혀 얼굴에 뭔가 그런 게 안 돼 있어 지금. Q로 벽을 부술 수 있습니다. 아, 창풍! 아, 해냈어요. 1, 2, 1, 2, 1, 2, 1, 2, 1, 2. 이놈의 새끼. 아, 타격감 1도 없는 거 뭐냐 이거? <laughs> 아, 액션이 왜 이렇게 좆구려. 아, 뭐야 방금 뭐야. 어, 씨발. 아, 이거 게임이 병신이야 이거.
嵐に信号を妨害された可能性がある。
Q를. 아, 능력으로 저걸 부술 수 있는 거구나. 아, 나는 뒤에서 뭐 암살 버튼 뜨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이제 되는구나. Take down. 오, 뭐야! 영혼 탈출!
ええ。
야바이나. 똑! 일로와잇! <laughs> 변칙 발견. 그노시스 포인트를 한 개를 획득하셨습니다. 뭐야, 영혼 탈출 안 돼, 얘도?
憑依を教えるわ。 目標を見つけたら。
아, 개입 조이고. 개입 조이고!
야, 맞은 거야 만 거야? 야, 빗나간 거 같은데?
朝頃に痛くなってくるわよ。
両方の国民に目を光らせておきなさい。
삼신 경문 발견. 하루나의 암이 증가했습니다. 뭐야, 암 걸리는 게임이야 이거? 야, 저 사부님 치마 왜 저래? 근데 여기서 말하는 암이 진짜 암인가? 기술 쓰면 진짜 암 걸리는 뭐 그런 설정인가? 야, 이게 똥게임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게 재밌는데? 일단 좀 더 해봐야지 알 것 같아. 개입 종료. 아, 개입 종료 버튼이 왜 백스페이스야 왜?
That's your best.
아니 뭔데 이걸. 아, 그 개입 종료가 왜 백스페이스야? 백스페이스를 왜 키 설정을 해놓냐고. 어? 아, 근데 진짜 요즘 들어서 왜 콩코드나 이거나 왜 다 이게 왜 게임을 이따위로 만들어 놓고 왜 내는 거지?
He does nothing for my hair.
이거 하는 사람도 문제야.
I'd steer clear of Mila for a couple of days.
아, 저는 여러분이랑 같이 이제 관찰을 해보자.
Heard she was taking the blame for this fiasco.
호기심 충족. 저도 이제 호기심이 강한 사람이라. 받아라! Get over here! 아, 갑자기 이 절벽을 보니까 골룸이 생각나. 아, 너무 재밌다. 내 59,800원. 존나 재밌다. 처음에 재밌다고 실실 웃지 않았나요? 콘코드 할 때도 처음엔 실실 웃었어요. 재밌다고 처음엔. 개발자들은 이거 만들고 나서 이 게임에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겠지? 다들? 어? 아, 플레이는 다 해봤을 거 아니야, 한 번씩은 그래도. 안 했다고? 어, 주인공보다 이쁘다.
You have quite the warrior's heart.
아, 그리고 혹시 이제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는데 저도 주인공 이쁜 거 좋습니다. 예, 저도 못생긴 주인공 싫어요. 예, 저도 이쁜 주인공이 좋았어요. 원본 배우가 예니퍼라고요? 위쳐 예니퍼 말하는 거지. 아, 이 사람이었어? 애니아 찰로 옐로트라? 이거를 지금 저 게임에서 이렇게 그렇게 저렇게 만들었다고?
Transponder must be close.
아니잖아. 아니잖아. <laughs> 아니라고. 어, 나 속인 거니? <laughs> 응답기를 제거하세요.
We ain't out of the woods until they're gone.
뭐 이딴 퀘스트를 쳐넣어놨어. 아, 진짜 난 이해가 안 되네. 저 시도자는 이런 걸 뭐 다른 게임에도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긴 있는데도 이제 이 게임이라서 더 열받는 것 같아. 그냥 자동한테 언제 선물해주냐고요? 싫어요.
Good to see you, Luther.
Lara, George.
우정 지키겠습니다.
Looking forward to one of your famous old fashions.
아, 근데 이거랑 비슷한 사례가 이제 호라이즌 제로던에서도 있었다는 얘기가들을 들었는데 맞나요? 그거 엘로이 얼굴만 보면 그 엘로이 그 똥 싸는 짤밖에 생각이 안 나. 뇌가 망가졌어 지금. 아, 실제로 뭐 똥을 싸는 게 아니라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를 아! 내 몸에서 나가! 졸라 이 생기 없는 모델링.
영혼 뽑혀가지고 지금 꼭두각시 상태 된 것 같아 지금. 골룸 재밌었다가, 아니 골룸이 이거보다 훨씬 재미없어요.
Thank you for saving me back there.
그냥 골룸 해봐.
I'm good for a lot of things, turns out.
골룸은 재미가 존재하지 않는 게임이야.
You have to go through that house.
그 어딜 감히 골룸에 비빌라 그래. 오! Machine gun! <laughs>
アルーナ。これはこれは、見応えあるな。
意外とやるでしょ。
東京の生地狩りみたいだ。
화면보기라고.
そこにいるのはアストリッドだよ。
아 이게 폴아웃이야 어웨이크닝이야 이게.
ああ、アセンダント撃退のお礼を言っておくといいだ ろ
아 애들이 다 무슨
会えて嬉しいよ。
シントラに着くぞ。
핵전쟁 이후에 생존한 것 같은 애들만 있어.
俺 は着陸プラットフォームに向かう。
애들이. 폴아웃 무시하지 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쏙쏙쏙. 오케이. 생명의 나무 경문 발견. 이 사람 머리와 몸이 분리됐어. 아 이게 그 잘린 게 아니라 버그야. <laughs> 버그야. 아이 재밌어.
どんな内容だろう。
<laughs> 어 씨발 뭐야. 불이야. 이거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뭔 소리야.
急が ないとな。
미친 거니?
フォールドを感じる。
<laughs> 뭐 처음부터 다시 해.
辺り 一面に。
뭔 소리야.
そこがターミナルだ。
왜 깊은 심층으로 진입하세요. 뭐야 이거. 아 키가 안 눌려 왜. 아, 마우스에 인식가 안 해. 아, 잠깐 뭐 왜 이래 갑자기. 아 마우스에 갑자기 마우스 안 움직이는 부분이구나. 아, 오케이. 이벤트. 이런 맵 만들 시간에 모델링이나 좀 하지. 아 보통 이런 게임은 굉장히 분업화돼 있어가지고 그 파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맵 만드는 사람들이 모델링까지 하진 않기 때문에.
出口を見つけないと。
탈출하세요. 짜! 짜! 아 진짜. 아 이게 스텝 밟는 거 봐 이 새끼들 이거.
行かれちまったか。女の動きを止めろ。
神の終わりは近い。
아 이게 세네.
もうすぐだ。
개새끼야. 아 계속 오는데 이거 언제 이거 끝나냐 이거. 설마 여기 타야 되나?
ええ、やってやる。
와 진짜, 아 씨발 진짜.
天気が荒れてる。
아 너무 재밌어서 그냥 웃음이 나오네요.
助言者をや れるかな。
지금 왜 일본어로 하고 있냐면 일단 한글 더빙은 없고요.
や れない理 由でも。
ソサエティでイラ ブ指導したのは俺だ。
영어로 하니까 졸려가지고 일본어로 하니까 좀 안 졸렵더라고요.
どうし てあ あなっちまったんだろうな。
쏙쏙쏙. 머리가 왜 탈출했어 또.
アセ ンダントの最高傑 作だ。
아니 그냥 전체적으로 게임이 좀 허접해요.
アームで動く最新鋭の全身装備だ。
오 뭐야,
俺はギアヘッドと呼んでる。
로보트다. <laughs>
ルーサ、待って。
뭐해? 아, 막아도 이래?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기어헤드를 물리치세요. 어? 뭐해? 저 루터 뭐 하는 거야 저기서? 루터가 지금 벽에서 몸을 비비고 있는데? 재밌어 보인다고? 즉시 구매. 지금 구매하세요. 아니 사지마. 아, 농담이야.
これから行く先の景色には度肝を抜かれたよ。なあ、デッキに降りて目を見てみたかい？大きすぎて山の上からでも全容を確認できないからね。
아 입술이 <laughs> 늘어나잖아.
でも高さからなら。
다른 캐릭터 보다 보면 주인공 이뻐 보여. 그 다시 보니 선녀 같다.
出 迎えがいる な。
船を奪い返したことは知られてないはず。
아 진짜로.
この場所は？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그냥 반대편까지 있는 거라고? <laughs> 아 나는 저거 다 찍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入るの はどんな 感 じだろうって。
위에까지.
説明するのは難しいな。
아 애초에 지금 위에 올라가지가 않아. 포커싱이 안 돼 저 위쪽에. 아 이게 무슨 퍼즐이야 그러면. 아 그럼 이게 뭔 의미가 있는 거지 대체?
아니 이게 무슨 퍼즐이야? 붕신인가? 이런 미친아. 이게 퍼즐이면은 내 고추가 100cm. 안녕하세요. 어웨이크닝 언노운 9을 해볼 건데요. 너무 재밌어요. 여자도 나오고 아 초능력도 나오고 너무 재밌겠죠?
事態がね。あの導管を一つ残らず遮断して。
더는 싫어! 더는 싫어!
ああ、これ は回り道するしかないか。
My God, oh my God, Jesus Christ! Oh, holy shit! Amazing! 골룸! 골룸이야! 골룸! 아, 이 스크린샷만 보면 굉장히 갓겜인데? 야, 이것만 보면 어? 이거 갓겜인 거 아니야? 그래픽 존나 좋은데? 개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이 세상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된 거네. 원래 이제 스승이 그 선임이었고 이제 이 부사수를 키워가지고 끝났어. 뭐야 이게 이대로 끝이라고? 다시 태어난 고아? 도전과제였고요. 도전과제였고 끝이라고요? <laughs> 이 게임을 설명하자면 더 재미있어진 골룸. 골룸이 막 스킬을 써서 전투를 하는 추천 비추천이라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저는 비추천이고요. 이거 살 돈으로 다른 좋은 게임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